감독님 어서오세요. 땡큐. 아, 이거 너무 이제 어지러운데. 이게 18번 실패하니까 그냥 무조건 실패하는구나 하고 자신감이 사라졌어.
지금은 내가 마치 내가 의도하고 생각했던 것이 꺾이는 듯하지만 이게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가 정말 또 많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뭔가 벌써부터
용님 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 붙을 거예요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용님이 부러워요. 아, 2만원이나 감사합니다. <laughs> 용님 이후로 다 사람들 망하던데요? 이걸로 망하니까 지분 30%가 뭔 말이야. 보석을 30% 어떻게 하는데. 안 되잖아. <laughs> 진짜 독정이다. 몇 번 실패야? 19번인가? 오늘이 18일. 이야, 이게 가능한 확률인가? 안 돼. 너 그러다가 날아간다니까, 이거? 날아간다니까? 아니, 별점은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절벽에서 날아갈 것 같은데, 그냥. 어? 별의 정수님도? 아유, 감사합니다, 또. 벤스랑 별의 정수님. 두광아이. 대길은 안 되고. 길 띄우고 1억 기부하고. 이제 성스러운 별도 없네.
이야, 드디어 성공했는데 아니, 뭔가 기분이 그렇게 좋지가 않냐. 20번 만에 성공하니까. 그냥, 아유, 뭐, 이 이상한 기분을 뭐라고 해야지?
에이키, 아이쯤 돼서 성공시켜주면 되겠다. 이거 계속 실패하면 의심 쌀 것 같다.
야, 20번 만에 성공하니까 무슨 기분인지 모르겠다. 항아 이거 두 개만으로 솔직히 너무 무리수 아니에요? 그래서 모으는 건데 한 번에 이거 하다가 하나라도 성공하면 세트 효과 날아가고 두 개 다 실패하면 또 걷다오고 두 개 성공하는 건 너무 뭔데 또. 응?
펭귄씨 힘내.
아이고 백줌님, 아유, 에?
키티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백줌님 맞나?
내 말이 맞잖아.
아유, 5만원이나 감사합니다.
20번 채워야 한다고 이응응.
뭔 일이래? 백줌님이 오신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세공사 맞고. 아, 어? 성공했다. 설마? 설마 오늘 삐리? 그냥 바로 갈까, 바로? 야! 이게 된다고? 원트로 만들어진다고? 항아셋이? 와, 지린다. 아니, 남들 다 실패했다고 하길래 엄청 쫄았는데 이게 원트에 된다고? 와, 진짜 다들 감사합니다. 진짜 사람들 말 믿고 한 게 답이었네. 아니, 갑자기 이게 완성된다고? 속성가 101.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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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시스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아, 땡큐. 야, 끝났다, 항아. 그럼 이제 그거 잡을 필요가 없나?
벤스 어딨어? 벤스에게 선물을 좀 줘야겠다.
용님 슈퍼챗 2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형님 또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 화이팅입니다.
돈 벌어야겠네, 이제.
CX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아유, 또 thank you. 기분 좋네. 간만에. 다 가져라. 다 가져가, 남은 거. 아, 별의 정수님도 감사합니다. 아까. 데미지가 잘 안 보이네. 기탄이 안 바뀌었구나. 아, 기탄이 안 터져. 봐버리고, 천속 때리고. 117만이나 떴네. 천속 기준. 노천속은? 천속 안 해도 데미지가 100 몇만인데? 안 보여. 112만? 천속 안 했는데 112만 뜬다고? 그 다음에 천속 쓰고 117만 뜨네? 아유, 이건 솔직히 언제 될지 기약 없는 그거였어. 이것도 전설 10강보다 힘든. 보석도 이거 다 직접 캤지. 주술도 20번 만에 성공했지. 누가 알았을까? 이거 오늘 갑자기 뜰지. 아무도 몰랐지. 나도 몰랐고 보는 사람들도 몰랐고. 아, 간만에 기분 좋은 일. 아, 잠깐만. 구지령 그럼 도발부 몇 초 컷 뜨지? 구지령 클탐이나 볼까? 구지령 11초? 10초에서 11초 컷 뜨는데? 작은 매. KDY님 하이요.
큰 맵은 한 13초? 성취가 뭐죠 이거? 직접 열심히 여기서 매일 사냥해서 보석 직접 만들고 직접 주술도 하고 직접 박아서 성공도 하고, 이게 RPG의 참맛이죠. 직접 사냥해서 노가다 한 걸로 템을 업그레이드 시킨다. RPG의 정석이지 이게.